왜 이렇게 힘들지? 아, 삶이 왜 이렇게 힘들어? 그러실 때가 있지만 아기 예수님도 힘드셨거든요. 탄생하실 때 마구간에 나시고 따뜻한 침대도 없잖아요. 황금 침대도 예수님께 맞지 않는데, 그런데 마구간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 그리고 그것도 산후조리도 마리아가 하지 못한 채 헤롯이 죽이려 하니 애굽으로 피난 가잖아요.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뭐 헤롯을 피해 가지? 그 죽이면 되지, 천사를 시켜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거든요. 애굽에 가야 되는 게 예수님의 코스였고 십자가 지셔야 되는 게 예수님의 코스였거든요. 그래야 우리를 살리는 거거든요. 십자가 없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에 맞지 않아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주님이 담당하셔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광의 주, 만왕의 왕, 천하의 오직 한 분 예수님도 어릴 때 세상에 나자마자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가난한 목수집에서 자라시고. 근데 우리는 뭐 이렇게 사는 거 힘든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감사하다, 감사하다, 할렐루야, 감사, 감사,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근데 정결 예식을 하시러 가는데 사실은 난지 8일 만에 해야 되거든요. 근데 주님은 피난 가시고 그래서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애굽에서 다녀오셔서 이제 정결 예식을 하니까 그게 몇 달인지 알 수 없어요. 성경에 밝히지 않는 것은 우리가 일부러 억지로 밝혀낼 이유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인 거 믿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야, 이 성경이 놀란 거예요. 시므온이라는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았거든요. 예루살렘의 대제사장, 뭐 서기관들, 왕, 총독, 유지들, 재벌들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first person, 하나님의 treasure, 하나님의 그 눈동자같이 귀한 사람은 시므온이거든요. 경건하고 의롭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므온이 하나님 눈에는 최고거든요. 헤롯, 총독, 그 아무 상관없고 시므온에게 하나님은 시선이 꽂혀 계시거든요.
LA에 미국에 뭐 부자 뭐 잘 나가는 사람, 캘리포니아 주지사 뭐 대통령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 드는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복을 받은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귀한 사람이 나랑 같이 걸어도 좀 의미가 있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이 제주도 부지사로 발령받아 갔잖아요. 계속해서 한 번만 방문해 달라고. 제가 그럴 수 없잖아요. 공평한 목회를 해야 되는데 다른 집에 심방 안 가면서 도지사, 부지사가 오라 해서 가면 공평한 목회가 아니잖아요. 제가 거절했죠. 근데 너무너무 계속해서 그 부인 조인자 권사님도 그러고 해서 누가복음 18장 말씀이 생각나서 오케이 해서 갔어요. 제가 제주도 공항에 내려자 말자 그 도에서 의정부가 다 나와가지고 그 우리 집사님이 제게 정중히 하니까 제가 큰 높은 사람인 줄 알고 다 제게 <laughs> 했더라고요. 큰 식당에 갔는데 막 도에서 큰 어른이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제게 막 이렇게 하니까 식당 주인이 제가 대통령인 줄 알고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뭘 해도. 그리고 뭐 조사가 없어요. 그냥 VIP 도로로 뭐 체크하는 게 inspection이 없어요. 뭐 그런 좀 높은 사람이 같이 해도 제가 대접받는데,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이 같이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시몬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인데 The Holy Spirit is on him. 성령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그래서 귀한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경호 목사님, 차지원 목사님, 우리 하장로님 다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이 세상에서 나는 최고로 귀하다.
이 세상에서 나는 최고로 귀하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그거 뭐 높은 사람은 잠시 만나 하루 이틀 끝나지만 우리 성령님 항상 같이 계세요. 할렐루야. 우리는 정말 기뻐요. 제가 기쁜 일이 참 많았지요. 뭐 수없이 많아요. 수없이. 그래도 금방 떠오르는 것은 제 아내에게 제가 제 아내 되는 사람은 제가 쳐다보기도 어려운 집의 딸이었어요. 근데 제게 관심이 있다고 편지 보냈을 때 막 좋았어요. <laughs> 정말 좋아, 막 좋았어요. 그 다음에 결혼하고 결혼식 날 너무 기뻐서 온 세상 다 얻은 것 같았어요. 참 좋았어요. 신혼여행하다가 아하, 이 복잡하구나.
좋은 것만 아니구나 <laughs> 그걸 내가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아들이 고시 합격했을 때 대학 4학년 때 무척 기뻤고요. 또 한 아들이 국가적인 그 시험에 1등 했을 때 무척 기뻤고, 우리 양곡교회 그 무허가 건물에 살다가 부산 경남의 제일 큰 교회를 지어서 1991년 5월 17일 입당할 때 막 기뻤고, 또 제가 학교, 그 얘기는 자랑이다 안 해야 되고, 제가 이제 총회장 선거에 당선돼서 공항에 내리자 수백 명 사람들이 막 저를 환호하는데 우리 교우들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제가 굉장한 인물인 줄 알고 쳐다보고 무슨 일인가 했는데 누가 귀한 분 오나 했는데 우리 교우들이 다 나와서 그러니까 그것도 참 내게는 감격적인 일이고요. 뭐 많아요. 많은데 오늘 새벽에 제가 느낀 건 제 생애 최고로 기쁘고 행복한 날이 오늘 새벽 같아요. 할렐루야.
아멘.
뭐 어찌 기쁜지 이걸 표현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찬송 올려드리고, 와, 날로 새로운 거. 이것은 뭐 저희 모든 situation, circumstance, 상황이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이 집이 적으니까 홈리스처럼 막 옷을 묻어놓고 사는데 because of Jesus, 할렐루야.
아멘.
성령이 함께 하신 거. 그러면 변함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엄청난 곳에 살든 셋방에 살든 no problem. 성령이 충만하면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이 기쁨을 누리는 게 최고입니다.
아멘.
근데 이 시몬은 특별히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렸는데 한 번은 하나님이 감동해 주시는 거예요. 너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안 죽는다? 천당에 못 온다? 그때까지 너는 산다? 아, 내 생애에 그리스도가 오시는구나. 저는 가끔 이런 기도해요. 하나님, 제 생애에 주님 재림해 주십시오. 할렐루야. <laughs> 사실 우리 신앙이 뜨거우면 아침 해가 뜨면 해지기 전에 주님 오실까? 해가 지면 해 뜨기 전에 주님 오실까? 이게 사모하는 그게 있으면 얼마나 행복해요.
주님의 재림을 잊어먹고 살면 사랑이 식은 거죠. 근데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너 메시아 볼 때까지 안 주고 그래서 소망 찾는데 성령께서 27절에 보면은 시몬 지금 교회로 가라. 성전으로 가라. 자, 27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할렐루야. 예수님 정결의식 행하러 마리아 요셉이 성전에 오는 시간에 하나님의 사자가 시몬에게 야, 너 기다리는 메시아가 이제 오신다. 지금 성전에 가라. 그래서 성전에 가니 와, 아기 예수, 뭐 그 아주 평범한 아주 가난한 부모가 아닙니까? 이 가난한 부모가 한 아기를 안고 들어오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런 하나님은 저 아기가 메시아다. 할렐루야. 이게 믿음입니다. 이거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믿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그래서 시몬이 오 주재여 이제 나를 편안히 놓아주시네. 이제 나 천당 가도 되네요. 와, 이스라엘의 빛을, 와, 이 귀한 아기를 만나서 축복하고 감사하지요. 오늘 이 말씀을 저는 막 한 두세 시간 전하고 싶어요. 그러나 포인트는 따라합시다. 성령의 지시를 받아.
지시를 받아.
내가 어떻게 살지? 오늘 새벽기도 갈까 가지 말까? 그건 자기가 주인인 거예요. 성령님, 오늘 새벽에 갈까요? 어제 새벽 1시에 잠이 들었는데 잠 내가 3시간밖에 못 잤는데 건강에 좀 더 자야 되는데 새벽기도 가야 될까요? 그래서 성령의 지시를 따라 가라 하면 오는 거고, 저는 매일 가정예배를 수요일 아니고는 예배 드리는데 어젯밤에는 드렸습니다. 어젯밤에는. 그제는 못 드렸어요. 너무 피곤하고 시간을 너무 많이 갖고. 그래서 하나님 오늘 예배 못 드려요. 잠을 자야 돼요. 병나겠어요. <laughs> 그리고 예배 안 드리고 잤습니다. 작은 일에 큰 일에 성령의 지시를 따릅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사실 새벽기도 다 나옵니다. <laughs> 다 나오고 주일 예배 빠질 사람 아무도 없고 성령의 감동받으면 다 의롭고 복음 전하고 말이에요.
사도행전 8장에 보면은 천사가 빌립 집사님에게 나타나셔, 빌립, 지금 남쪽으로 향해 달려. 광야인데 길이 없거든요. 그 short way로 지름길로 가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 그때 뭐 전화가 있어요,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누가 거기 가는 거 몰라요. 근데 성령께서 광야로 가라. 그래서 빌립이 좀 빠른 걸음으로 나중에 뜁니다. 그래서 광야로 가니 그 아주 그 영화에 보면 그 높은 사람이니까 수행원들이 한 20명 되고 그 행렬이 지나가는 거예요. 수레 가까이로 가라. 그래서 런닝하죠. 가죠. 근데 그게 이디오피아 여왕의 국고를 맡은 높은 분이 가면서 예루살렘에 예배드리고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는데 그냥 읽는 게 아니고 소리 내어서 읽어요. 이사야 53장을 소리를 내어서 옆에 사람이 다 들리도록 가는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수리로 어프로치해라. 가까이 가라. 그래서 달려갔어요. 그래서 방언같이 나오는 거예요. 방언. 나는 여러분이 다 방언 받으시길 바랍니다. 매일 방언하시길 바랍니다. 방언같이. 각하고 읽으시는 거 그거 깨달아요? 그런 거예요. 여보시오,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깨달아요? 이리 타시오. 그 하나님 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차에 탔어요. 그리고는 그 설명하는 걸 다 이건 바로 우리의 십자가 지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가리키는 거라는 거예요. 그분이 구원을 받는 거죠. 감격하는 거죠. 근데 바로 눈앞에 물 웅덩이가 있는 광야인데 신비로운 물 웅덩이가, 시내는 아닌 것 같아요. 그게 큰 못동 아닌 것 같아요. 자, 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국고 맡은 사람이 여보시오, 나 들어서 세례받는 거 아는데 예수 믿으면 요단강에서 세례도 받고 하는데 나 예수 믿으니 이 물이 있으니 나 좀 세례 베풀어 주시오. 내가 에디오피아 가면 누가 내게 세례 주겠소? 뭐 그런 말 아니겠어요? 빌립도 보니까 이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와, 이거 신비롭다. 그래서 그 물에 내려가서 세례를 베풀었어요. 와, 세례를 베풀고 올라오는데 더 놀란 일은 빌립이 없어지는 거예요. 성령께서 빌립을 안고 갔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제가 설교하다가 딱 사라지면 어떻게 했어요?
재밌겠죠? 싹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국고 맡은 자는 천사였나? 내가 천사를 통해 세례받았나? 그러면서 기쁘게 가서 에디오피아가 기독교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감동을 받아 사십시다. 그래서 누가 내게 섭섭하게 말할 때 저분이 내게 이럴 수 있어?
아멘.
그러면 자기가 주인이에요. 성령님, 저분이 저를 모욕하네요. 제게 상처를 주네요. 그러면 성령께서 그를 위해 기도해라. 그를 사랑해라. 그를 이해해라. 사람은 그릇이 다 다르다. 하나님, 오늘은 누구 때문에 마음이 아파요. 야, 나도 너 때문에 마음 아팠다. 그를 위해 축복하고 사랑하고 기도해라. 제가 열심히 심방할 때 제일 많이 한 날이 24가정인가 했어요. 근데 저는 반드시 엎드려 기도하고 가정 이름을 쓰고 하나님 무슨 말씀 전해야죠? 떠오르는 말씀을 찾아서 준비하고 찬송은 몇 장 받으실래요? 그 가정에 좋은 찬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그 가정에서 하나님 몇 장 찬송 받으실, 저는 주보할 때도 하나님 찬송 몇 장 원하세요? 그리고 주보 준비하거든요. 교독문도 한국에서는 꼭 교독문 하는데 교독문 몇 번이 좋아요, 주님? 그래서 하거든요. 주보 준비를 제가 안 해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요. 근데 한 집에 가는데 그 집이 좀 가난해요. 그래서 얘기를 줄여야 되겠는데, 이 집에 부요를 주십시오. 이 집에 큰 부요를 주십시오. 하나님 영광을 위해 부요하게 하소서. 그때 그 부인 집사님이 나는 심방하다 그렇게 크게 아멘하는 분은 처음 봤어요. 아멘 하시더라고요. 그날 오후에 그 집에 대박이 터졌어요. 이번에 새벽 설교 준비를 제가 주일 오후에 했습니다. 오늘 새벽 설교 준비를 주일 오후에 했는데, 하나님이 하시면 기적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기적을 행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2살 먹은 아이가 이거 들고 옮기라면 힘들지만 제게는 쉽잖아요.
기적이 우리에게는 불가능해도 하나님께는 그게 자연스럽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성령님, 기적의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기대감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뭘 하실까? 오늘은, 내일은, 다음 달은 하나님 나를 위해 뭘 하실까? 할렐루야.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내일 주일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실까? 어떤 말씀을 주실까? 나를 위해. 이게 설렘이 항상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포인트는 내 주인이 내가 아니에요.
할렐루야.
Who is my Lord? Who is my owner? Not me. 아닙니다. 나는 아니에요. The Lord. 할렐루야.
아멘.
아멘.
The Holy Spirit. 주님 어떻게 살죠? 어떻게 주님이 가라시는 곳에 가고 만나라는 사람 만나고 하라는 일을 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후회가 없고 아름답습니다.
아멘.
성령님, 오늘 이 일을 어떻게 하지요? 그래, 이렇게 해라. 전에 한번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사랑으로 목회하고 아직까지 한 번도 교우하고 다툰 적이 없거든요. 사랑으로 목회하고 내가 평생에 한 번도 우리 교우 험담한 적 없거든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다 천사 같다고 그렇게 하지 험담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사랑으로 목회를 했는데, 제가 노회장 할 때 한 노회 큰 어르신이 실수를, 너무 부끄러운 실수를 막 사셔요. 목사님인데 막 사세요. 막 욕하고 막 싸우고 해서 안 될 일을 막 하고 얼굴에 철판 깔고. 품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교인들도 품격이 있어야 되는데 교회 지도자는 주님 비슷해야죠. 그래서 그 노회 중요한 장로님들 7분인가 10분인가 저기 와서 노회장님, 아무개 목사님 치리해야 됩니다. 노회 망신, 교회 망신, 하나님 영광 아주 떨어뜨리는 이러이러한 일을 어떻게 목사님이 할 수 있습니까? 당장 치리합시다.
네, 저도 그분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치리를 안 하고 목회하는데 제가 노회장인데 그분을 전향하면 그분의 자녀들이 유명대학의 교수들인데 가문의 상처, 부끄러움, 아픔이 안 되겠어요? 부끄러운 목사님이에요. 나도 죄인이지만 제가 봐도 그 목사님은 목이 부러져야 돼요. 어떻게 목사가 그렇게 살아요? 목사 이름을 깨든지. 그러나 치리를 하려니까 마음이 부담돼서 장로님들 계신데 잠깐 눈을 감았어요. 오 주님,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와! 예, 제 귀에 주님이 속삭여요. 뭐 정말 속삭이는 소리가 이 마음에 들려요. 치리하지 말아라. 아니, 저 목사님 목이 부러져 죽어야 될 사람인데요. 곧 죽는다. 예? 곧 죽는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무게가 있어야 되잖아요. 또 마귀도 속삭여주고 마귀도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공개하면 안 됩니다. 아, 장로님들, 저도 마음이 아프고 그분 치리해야 될 분으로 알지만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왜 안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속삭여 주셨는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 함정에 빠져요. 만일 마귀의 속삭이면 어떡할 거예요? 아마도 그분은 곧 돌아가시게 될 겁니다. 곧 돌아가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로님들이 당황하더라고요. 곧 죽는다니까 다 가셨어요. 한 달 뒤에 돌아가셨어요. 목사님. 한 달 뒤에 돌아가실 분 치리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제가 치리하면 저는 귀하신 선배 목사님을 치리하는 목사가 되고 그 가문의 상처가 되고 그 가족들이 저 지용수 노회장이 우리 아버지 치리했지. 살은, 이 살붙이는 그게 무섭거든요. 노예도 아무개 목사 치리라. 그 얼마나 불명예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니 다 덮이는 거예요. 가정일, 개인일, 교회일, 나라일 다 하나님의 성령에 맡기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